모두가 하락을 말하고 있을 때 시장 안쪽에서는 조용히 다음 랠리의 씨앗이 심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포인트는 단 하나, 누가 다음 주도주가 될 것인가. 십일월 구일 기준 비트코인은 십만 삼천 달러 부근에서 횡보 중이고 이더리움은 삼천삼백구십 달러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흥미로운 이유는 기관 자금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첫째, ETF 유입의 회복세. 블룸버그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주 비트코인 ETF 순유입액이 팔억 칠천만 달러로 시월 말 대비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기관 자금이 다시 코인 시장으로 방향을 트는 신호죠. 둘째, 기술 업그레이드 기대감. 이더리움은 곧 Fusaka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거래 효율성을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할 것으로 전망돼 on-chain 유동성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어요. 셋째, 시장 포지셔닝 변화. 최근 고래들의 거래 패턴을 보면 알트코인 중 일부 이더리움 체인링크와 발란체로의 이동이 늘고 있습니다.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기관들의 조용한 움직임이죠. 결국 지금 시장은 공포 속의 매직기입니다. 가격은 떨어지지만 유입 자금과 기술력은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다음 주도 섹터의 교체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모두가 빠져나가는 구간, 기관은 들어오고 기술은 진화합니다. 이게 바로 다음 랠리의 힌트죠. 당신의 포트폴리오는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